중심에서 이렇게 생긴 애들은 3분의 1 부분, 3분의 2 부분, 3분의 1 부분, 3분의 2 부분, 3분의 1 부분, 3분의 2 부분. 그래서 다 더한 값은 6분의 1조각과 똑같아. 그 6조각 똑같이 나눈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ABC가 30이니까 30을 6조각씩 나눠 가졌어 이 얘기인 거야. 그럼 한 개의 넓이는 얼마가 된다? 6이 된다. 30이구나. 미안. 자, 30 나누기 6이니까 한 조각은 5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. 똑같은 얘기야. 모양만 다르지만 얘도 5가 된다. 그러면 자, 얘는 5가 2개니까 얼마? 10이 된다 이 얘기인 거죠. 자, 단위 써주세요. 요것도 5cm, 5cm니까 5니까 5, 5, 5니까 10이 된다. 5cm가 아니라 제곱센티미터. 자, 그 다음에 얘도 모양도 다르지만 뭐가 된다? 10이 된다 이 얘기인 거죠. 자, 그 다음 얘는 GAF GAF G GAF 여기가 9래. 그럼 9랑 똑같은 거 몇 개 있어? 6개라는 얘기죠. 6, 9, 54야 이 얘기인 거죠. 자, 그 다음에 GAF가 9일 때 이거 했던 거고, 그렇죠? 그 다음에 이것도 AGC가 10일 때 얘랑 똑같은 애 몇 개 있다? 3개 있다. 36이 된다 이 얘기인 거죠.